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이제 두 개 동입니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제 잔여 세대 돌입입니다. 기준층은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테라스 타입, 복층 타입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랑 복층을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주차장이 A동 같은 경우는 좀 지하 벙커 같은 느낌. 그리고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집은 B동입니다. B동 주차장을 한번, B동에 사는데 A동 가서 주차하긴 좀 그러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동 주차장 말고 B동 주차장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B동 주차장은 그냥 필로티로 1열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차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테라스인지, 테라스가 좀 좋습니다. 고급스러운 테라스로 준비가 돼 있어서 조금 좋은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대신 가격은 조금 나갑니다. 함께 올라가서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 막바지입니다. 기준층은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테라스 복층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테라스 타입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테라스가 조금 좋아요. 그만큼 대신 가격도 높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테라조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양 옆으로 신발장입니다. 왼쪽 오른쪽 신발장 키 큰 장 4칸으로 다 준비가 돼 있고요. 양 옆으로 이쪽이 우산꽂이 준비가 돼 있고요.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네, 이렇게 위아래로 4칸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 편에는 매립 선반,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그냥 키 큰 장 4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게끔 그냥 반대편은 키 큰 장 4칸으로, 여기도 우산꽂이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양 옆으로 총 8칸입니다. 신발장은 넉넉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양옆으로 신발장이 있어도 현관이 좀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여기, 하부디움, 야, 갑자기 하부디움 시공이 <laughs> 생각이 안 났네요. 하부디움 시공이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양개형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양 옆으로 열리죠. 그리고 문이 닫히면은 네, 이렇게 안쪽에 안 보이게끔 반투명 유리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초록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내에 들어오게 되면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서양입니다. 자, 여기 1호 타입 같은 경우는 여기 앞쪽이 이렇게 이쪽이 좀 뚫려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 타입은 뚫려 있겠죠? 그래서 오셔서 뚫려 있는 타입도 보시고요. 이렇게 막혀 있는 타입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서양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아트월 대형 포세린 타일 활용하시면 좋고요. 반대쪽도 대형 포세린 타일로 소파짜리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거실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입니다. 거실폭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거실폭 사이즈가 사이즈는 4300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거실폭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11자형 구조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따로 앞쪽에 조금 넓게 뽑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식탁을 안 갖고 오셔도 되죠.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식탁이 좀 높아요. 그래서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요 아래쪽은 수납 공간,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여기서 식탁 자리가 제공이 되네요. 자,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3구 쿡탑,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조금 아쉽지만 인덕션을 활용을 하셔야 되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아니면은 가스레인지 쓰고 싶으시면요, 가스 밸브를 끌고 오셔야 됩니다. 그게 조금 불편하시긴 하죠. 그리고 싱크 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고요. 환기창, 거실창 맞바람 칠 수 있게끔 환기창까지 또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하부장으로 식기세척기가 들어가는데요. 식기세척기 용량이 좀 작은 겁니다. 영상에 보시면은 커 보일 수도 있겠지만 용량이 작은 식기세척기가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밥솥자리, 아일랜드 식탁으로 밥솥자리 들어가고요. 전자레인지 자리가 상판 위에다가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자레인지 자리가 따로 준비가 돼 있진 않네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자, 냉장고는 딱 써 있어요. 전시품입니다. 안 준다는 얘기입니다. 냉장고는 따로 드리진 않습니다. 식기세척기만 따로 들어가고요. 가전은 따로 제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조금 넓게 빠집니다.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은 안쪽으로 보일러실 준비가 돼 있고요. 수도배관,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하시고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장 같은 거 짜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하게 재활용품 앞쪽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지만 안방은 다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갑니다. 자, 안방 무난하게 창문도 있고 윈도우 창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요. 거기다가 네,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침실 쓰시고요. 화장대 공간, 예, 화장대는 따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진 않고요. 화장대 공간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벽등도 저희가 시공을 해놨고요. 안쪽으로 좀 깊숙하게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네요. 드레스룸 폭이 좀 넓습니다. 예, 폭이 좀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좀 여유롭게 드레스룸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환기창까지 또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화장대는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안방 침실만 쓰시면 될 것 같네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안방 사이즈 3800에 3300에 3300 사이즈거든요. 안방 그냥 무난하게 침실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 공간, 드레스룸까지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부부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요, 파티션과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폭이 좀 넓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두 번째 방은 가변형입니다. 가변형이 뭐지? 자, 보시게 되면은 방 두 개를 넓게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문이 두 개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문이 두 개입니다. 그쵸? 요 가운데가 뚫려 있어요. 예, 가운데가 뚫려 있는 겁니다. 문이 두 개예요. 가변형 구조로 방을 세 개를 쓰실 수 있고 방을 네 개로 쓰실 수 있게끔, 아니면 우리는 방을 그냥 넓게 쓰겠다? 그럼 넓은 방 세 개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가운데를 막아버리면은 에어컨은 이쪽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예, 이쪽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각방 온도 조절기가 이쪽도 있고요. 예, 이쪽도 각방 온도 조절기가 다 준비가 들어갑니다. 가운데로 혹시 막을 일이 생기시면은 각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생각보다 여유롭게 넓게 쓰실 분들은 그냥 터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가변형 구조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쪽까지는 5500이고요. 예, 폭은 2900입니다. 그래서 여유롭게 5500짜리를 혼자 사용을 하시냐, 아니면 5600을 2로 나누면은 2800이죠. 2800, 2900 방을 두 개를 쓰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가변형 구조로, 그래서 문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 준비되어 있고요. 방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예, 방 한 개가 더 있어요. 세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고요. 에어컨 당연히 시공 들어가고요. 조금 아쉽지만 테라스는 세 번째 방으로밖에 못 나갑니다. 테라스는 세 번째 방으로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요 세 번째 방은 네, 두 번째 방보다는 좀 작지만 그래도 붙박이 공간이 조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불장 놓으실 수 있게끔 아니면 옷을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자, 사실상 사이즈가 나쁘지는 않아요. 예, 사이즈 나쁘지 않게 준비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자, 3000에 방 사이즈가 좋긴 하거든요. 3000에 2900입니다. 거기다가 안쪽에 여유 공간까지 같이 활용을 하시면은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가변형 구조예요. 요 가변형 구조가 있기 때문에 방을 4개로 만드실 수도 있고요. 3개로 넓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이건 편하게끔 고객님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준비가 됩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구멍을 많이 뚫어놨어요. 매립 선반으로 <laughs> 뻥뻥뻥, 예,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으로 구멍을 많이 뚫어놨고요. 물 튀지 말라고 조적을 쌓아서 올렸습니다. 예, 조적 쌓아서 올렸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방 3개 혹은 방 4개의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혹시라도 테라스 원하시는 분들, 원래는 테라스를 보러 오신 거죠. 자, 테라스는 아쉽지만 무조건 요 마지막 방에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테라스를 한번 나가 보시죠. 기준층은 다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는 테라스만이 남아 있습니다. 자, 다른 현장하고 다른 건 뭐냐면은 보편적으로 테라스 바닥을 이렇게 대리석으로 시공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테라스 바닥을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놨어요. 물 청소하기 정말 편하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데크나 이런 거는 관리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관리 편하게끔 대리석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 옆쪽은 이렇게 텃밭으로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외부로 전기시설, 수도시설 다 빠져 있습니다. 전기시설, 수도시설 다 빠져 있고요. 그리고 요쪽 안쪽은 텃밭으로 쓰실 수 있게끔 흙밭, 이런 식으로, 예, 보시면은 기역자 형태로 안쪽까지, 네, 여유롭게, 이렇게, 여기 정말 이쁘게 텃밭으로 쓰실 수 있게끔 이미 누군가 다 심어 놓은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테라스가 기역자 형태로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가격도 비쌉니다. 예, 가격도 생각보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가격은 아닐 거예요. 생각보다 가격이 조금 나가는 그런 집입니다. 그래도 한번 집 구매하실 때 좋은 집 꼭 비싸더라도 한번 구매하실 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